안녕하세요. 풍기금계농장의 백대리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. 벌써 따뜻한 봄이 되어가지고 여기저기 꽃이 많이 피더라고요. 주위에 보니까 꽃 구경하러 오는 사람들도 좀 적지 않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농장 일을 하다 보니까 남들은 잘하는 꽃 구경은 잘 못하더라도 남들은 잘 못하는 인삼 구경은 누구보다 잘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 인삼을 좀 구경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. 사실 뭐 인삼이라기보다는 인삼은 이미 심겨져 있고요. 요 인삼을 심고 나서 이 인삼이 잘 클 수 있도록 이 어장이라는 것을 꾸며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어장을 좀 어떻게 꾸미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왔어요. 뭐 어장 관리는 아니고요. 네, 인삼을 관리해주는 뭐 그런 게 있습니다. 일단 저보다는 더 잘 아시는 분께 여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일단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고 참, 내 큰일 났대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, 반장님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진짜 영상을 적지 않게는 올렸는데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고 있어요.
예. 예. <laughs>
사실 저하고는 초면이 아닌데 구독자분들하고는 초면이실 것 같아가지고 누구, 누구인지 좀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잘 모르는데 그거는.
아니, 반장님이 반장님을 모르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내 소개를 하라고 말이래요.
<laughs> 예.
아이고. 아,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아, 여 금계 인삼빵이 이랬는데 한 십, 한 칠 년 됐어요. 그리고 그름을 해갖고 그냥 반장으로, 그냥 반장이라고 그냥 불러요. 부르고, 아이고, 그리고. <laughs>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반장님이 지금 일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인터뷰를 반장님께 못하고 여기 다른 분께 이제 어르신께, 아버님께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. 어떻게 시간 괜찮으시죠?
예, 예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어떻게 부르면 될까요?
그, 그거는,
저는 저기 뭐야 편의상 어르신이라고 부르겠습니다.
예,
<laughs> 어, 오늘 봄맞이 어장을 꾸미신다고 해서 왔어요.
예.
근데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는 그랬지만 이 어장이라는 단어가 어, 저는 참 익숙치가 않더라고요.
우리가 흔히 어장이라고 하면 고기 잡을 때 쓰는 그런 어장? 어장 그런 거를 생각을 하는데 여기 풍기에서는 인삼밭을 이렇게 조성하는 거를 또 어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그 이제 그걸 인삼을 키우기 위해서 만드는 집을 가지고 집이라 그러면 되죠. 그러니까는 그걸 가지고 이제 보통 우리가 우리말로 이제 어장 이래 얘기하는 거예요. 인삼밭 뭐 하노 이러면 어장 꾸미러 가 이래 거든요.
아, <laughs> 어르신께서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한 칠 년 됐어요.
아, 오래 하셨네요. 오래 하셨어요. 이 어장을 꾸미는 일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많은 일들이 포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그렇죠.
이 어장 꾸미는 일에는 어떤 일들이 포함이 되나요? 이게 제가 듣기로는 처음에 이렇게 골을 타고 그 다음에 묘삼을 심어서 이게 짚인 거죠.
예, 예. 예.
짚으로 덮은 다음에 지주대를 세우는 거, 그리고 여기 위에
예, 예. 또 차광 <clears throat> 차광지를 또 덮어 위에 덮 지붕을 덮어 씌워야죠. 관수 시설을 설치를 해, 해야 되거든요.
아, 진짜 진짜 일이 많네요.
네.
그러면 보통 이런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세요?
여기에 전적으로 하면은 시간이 얼마 안 걸리는데 우리가 여기 조금 하다가 또 다른 데 바쁜 데 있으면 또 다른 데가 옮겨야 해야 되고 하니까는 예, 예.
아, 또 다른 데로 또 갑니까?
예, 그래서 좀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.
<laughs>
이게.
아, 근데 올해는 좀 속도가 좀 더딘 편이신가요? 아니면 빠른 편이신가요?
예, 빠르죠, 원래는. 좀 날씨도 좋고 날씨가 좋으니까는 그 일을 그만큼 양을 많이 하니까는 그만 일 속도가 빨라져 가지고 좀 빨리 하는 편이죠.
음, 한 몇 월 달 되면 이 일이 마무리가 되나요?
보통 요즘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오월 초면 마무리가 금방 다 될 것 같은데 지난해 같으면은 뭐 유월 달까지도 해야 되고 그랬어요.
아, 야, 아니 그러면 한 달 정도가 더 빠르게 진전이 되는 거네요?
예, 예, 그렇죠. 예, 예.
오, 이거면은 뭐 보통 속도가 아닌데요?
마, 많이 빠르죠. 예.
<laughs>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거 아닙니까? 좀 쉬엄쉬엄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
아니, 그래도 일은, 일, 일은 좀 빨리 해나는 게 좀 마음이 편하죠. 좀. 예.
<laughs> 이게 인삼이라는 게 사실 뭐 오 년이나 육 년을 바라보고 재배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렇게 처음 스타트가 좋으니까 왠지 모르게 수확할 때의 그 결과가 좋을 거라는 기대감이 부풀어 오르네요.
전부 뭐 그런 꿈을 가지고 해야죠, 뭐.
<laughs> 하긴 그렇죠.
예, 예, 예.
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재배를 해야 또 이게 수확하는 인삼에게도 또 좋은 일로 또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예. 예, 예.
네, 저희 풍기금계농장에 어떤 노하우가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?
우리는 정확하게 정확하게만 하면 뭐 수확, 예.
아, 정확하게 뭐든.
일을 뭐 어느 걸 이 나무 하나를 꼽아도 좀 똑바르게 하고 삼을 키울 때도 좀 똑바르게 음 뭐 시기를 놓치지 않고 약도 칠 수 있고 뭐 뭐든지 이래 하면은 그렇게 얘기는 하는 겁니다.
음, 그러니까 허투루 하는 거 없이 모든 일에 딱딱 정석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인 거죠.
예예. 예예예. 그렇죠. 예예.
아, 그렇구나. 하긴 기본만큼 중요한 게 없, 없잖아요. 그죠?
예예. 예.
농사라는 게 기본이 중요할수록 결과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죠.
네, 그렇죠. 오늘 바쁘게 일하시는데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
<laughs>